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텔라루멘 이야기하겠습니다. 스텔라루멘이 이틀 연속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8% 이상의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5% 넘는 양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반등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지난 7월에 이 코인 단기간에 100% 넘는 급등이 일어냈고 이후에는 그 가격을 소화하는 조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들어서면서부터 차트의 변화 감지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이 스텔라루맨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기 보다는 세력과 고래들의 우도된 움직임 속에서 다시 탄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 2주간 이 스텔라루맨 관련 대형 지갑에서 소량 분할 매집 포착되었다는 분석도 나왔고, 일정 구간에서 매도세를 철저히 흡수하는 모습 세력이 이탈 없이 가격대 다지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래들 단기 펌핑보다는 다음 중장기 랠리를 노리는 매집 형태를 취하고 있으면서 이를 뒷받침하듯 이번 주 들어서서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인의 과거 움직임을 보자면 고점까지 급등한 이후에 일정 기간 가격을 방어한 뒤 다시 한번 급등을 이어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지금의 흐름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한층 더 높은 가격대를 위한 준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스텔라루멘이 과거에도 이런 횡보 이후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이력이 많았기 때문에 고래와 세력 움직임, 눈여겨보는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이미 시작되었다는 해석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실 부분은 이스텔라루멘이 이번 반등으로 어디까지 올라서줄 것이냐 그 가격적인 부분일 텐데요. 사실은 저와 제 주변 전문가 분들은 이미 이스텔라루멘에 대해서 명확한 상승 시기 목표가 설정까지도 함께 끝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상승 시기와 목표가를 모두 공개해드릴게요. 저희 구독자분들 만을 위해서 영상 본부의 이 코인의 구체적인 타점과 가격을 모두 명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또 최근에 하루만에 300% 넘게 급등하는 코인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코인들까지도 제가 영상 본부에 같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 한 가지만 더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우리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내려면 종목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 결코 우연히 우리에게 와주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 몇주 동안 크게 올라갔던 코인들 정말 많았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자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도 쉬우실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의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 실제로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거 미리 잡은 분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처음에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코인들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낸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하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뭐한 번쯤은 의심을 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세력과 기관들, 어떻게 항상 먼저 저점을 알고 들어가서 또 정확한 고점에서 치고 사라져 버리는지, 그 타이밍이라는 거 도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니에요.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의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이 번호로 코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010-5745-468이 번호로 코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에 매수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또 정리해서 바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들 하십니다. 왜 이거 무료로 해주시나요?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저도 초창기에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을 봐왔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한 줄만 알려줬더라면 그 고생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도 제가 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인 여러분들은 그런 건 어려운 과정 절대 필요 없이 그냥 문자 한 통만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타점과 급등 코인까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또제한 명의 구독자분은 시드 1,700만원 정도에서 시작하셔서 단 1년 만 1억 3천만 원의 수익, 무려 600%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게 운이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정보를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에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실제로 수익 내신 제 구독자분들의 인증 자료는 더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분은 문자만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도 몇백만원씩 꾸준히 수익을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메시지들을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도 될 수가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은 드리지 않아요. 다만, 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절대 또 놓치지 마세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감 갖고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 바로 보내주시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